그지그지그지 됐다, 됐 따. 됐다. 자, 내려봐. 가봐, 가봐. 동물 길들이기. 오, 이제 제 겁니다. 이 하에나 이 이제 제 거예요. Come here. <laughs> 제 겁니다. 길들였네요. 너 여기 올라올 수 있니? 일단, 너의 가족들을 다 죽인 건 미안하다. 이제부터 니가 대장이야. 올라와. 올라올 수 있어? 어, 올라온다. 올라오네요? 올라올 수 있어? 어, 올라오네. 잘했어. 만져줄 순 없나? 쓰다듬을 순 없나요? 어, 쓰다듬을 수가 없네. 있나? 아예안 들어오네 동굴은 안 들어오네요. 자, 저 혼자 할게요. 일단 동물 기들이는건 굉장히 간단합니다. 가서 이쪽으로 들어가면 되나? 이 뭐야? 내가 왔던 지역 아니야? 지하를 일단 내려갑니다. 어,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자, 제가 붙인 불 아니에요. 여기 제가 처음 오는 지역입니다. 요 아래로 내려가면 되는 것 같죠? 하지만 의심을 해봐야 돼요. 항상 매자인은 항상 주변 모든 것을 다 의심해야 됩니다. 저는 형사거든요. 주변의 모든 상황을 다 의심해야 돼요. 여기에 뭐가 있는지 지금 돈 먹으려고 왔다 갔다는 하게 아니라 혹시 주변에 함정이 있는지 좀 보는 겁니다. 일단, 보이니까 먹어주고. 내려갈게요. 오시리스? 오시리스면 신의 이름인가요? 뭐야, 혹시. 샤워 중인 거 아니야? 와, 멋있다. This way you hide, 무덤을 조사하는 게제 목표인 것 같아요. 뛰어봐. 어, 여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 있네요. 와, 뭐 많다. 자, 뭐, 뭔가 먹어주고요. 뭐, 유리조각 같은 건데, 무덤을 장식할 때 쓰이는 유리조각이래요. 이거, 이거거든요. 실리카? 무덤에서 발견되는 그, 장식품으로 사용하는 독특한 유리조각이라고 합니다. 근데 뭐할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할수 있는 거지? 뭐 나중에 알게 되겠죠. 자 내려가 봅시다. 어 여기도 아이템 같은 게 되게 많은데 좀 먹을 수 있으면 먹어야겠는데요. 일단 먹어줄게요. 어1 번. 일단 주변에 있는 거를 다 탐사를 해야 돼요. 이건 뭐지? 아, 무덤 나가기가 되네. 어, 텔레포트가 되네요. <laughs> 자, 횃불을 근처에 다 떨궈 놓겠습니다. 좀 주변을 다 밝혀 놓을게요. 나중에 싸우는 일이 난다고 해도. 해서... 어, 이거 되게 현, 현실감 있다. 이거 횃불을 여기다 떨구면요. 횃불이 굴러갑니다. 언덕 아래로. 허허, <laughs> 이거 현실감 있네. 한 바퀴 돌아왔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여기도 뭐 아이템이 있는데? 어, 그래, 이런 거. 뭐에 쓰이는 거지, 이거? 어, 저기도 유리조각, 유리 장식품. 유의한 카드요? 아 리디방에서 본 분이요? 리, 리디.. 리디방이.. 리디님이 누구시죠? 리디방에서? 자 조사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의신이 잔뜩 그려져있다고 합니다 여기 제물로 바쳐져있죠 사람이 아직 온기가 남아있어 이건 의식용 칼이군 제물로 바쳐진거야 의식용 칼은 그 보드술사가 많이 쓰는 무기죠 디아블로에서 어 그래 알았어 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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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만해 그만해 버그야? 그만해 그만해 어 자자 그 다음 여기 죽음의 수호신 오시리스에게 바치는 제물 어 이건 뭐지 사람 머리인가? 뭔가요 사람 머리인가요? 모모르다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건 뭘까요? 상호작용. 재송신 t 분 r o 시대 동기 d e 뭐야 이게? a 재양 이후 s a You g 다음은 전령이 전하는 내용이다 뭐야 이거? 당신은 내가 당신을 선택한 이유가 궁금할 것이다 보다시피 기록된 대로다 당신이 올 애정이었다 이 특정한 공간에 이 특정한 순간에 말이지 타이머신인가? 우리가 이곳에 있었을 때그 벽들이 당신이 올 거라는 걸 알려주었다 벽들을 보라 아름답지 않은가? 와 멋있다 해독 불가. 이 벽들은 비극을 이야기한다. 이 이야기는 우리 구조물, 유물에 관한 우리의 기록이며 바뀌지 않는 내용이다. 신비로지만 명백한 우리를 거스르는 이야기 말이다. 뭔 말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게? 우리의 학자와 과학자, 시인과 물리학자, 뛰어난 지성과 저항 정신으로 똘똘 뭉친 자들이 무던히 예를 썼다. 변화를 가져오기 위해 숱한 노력을 쏟은 것이다. 아, 그래요? 약간 컴퓨터 메뉴 화면 같네요. 어, 잠깐, 이거 스킵이 안 돼가지고 계속 듣고 있을게요. 듣는 동안 저물좀 떠올게요. The�いました. We failed at modifying the line. We failed at adding a single dot. It was clear. We were to be messengers at best. But messengers to whom? To you. We removed our ability to read those stories from your original template. A doorway that is also a puzzle. We must find the solution. Those were Brutus' words when he visited the vault under the Colosseum more than 2,000 years ago. He drew the vault, sketched it to the best of his abilities, but he could not see. Just as you are blind. You may read your watch, you may read hourglasses and calendars, but you cannot grasp beyond that simplistic surface. For now, the true reading of time still escapes you. And so today, the curtains pulled and yours is shown, tragic and complete. Those walls you might never read. <목소리> 근데 이게 진짜 말 길게 한다. 뭐라고 하는 안 들어도 될것 같나요? 그냥, 그냥 그러면 여기 이탈하면 되나요? 이탈하면 되나? 아, 이탈해도 되는 거였나? 조사지역을 벗어났다고 하는데요? 설마 다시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 다시 들어와야되는거 아니겠죠? 설마 자 이걸 켜놓고 켜놓고 찾읍시다 다 했던거고요 이것도 했는데 이걸 안했나? 어 됐다 됐다 아 됐네요 난 말하고 있는데 가버리기 <laughs> 의미를 아는 칼리세트 누군가를 다시 살려내려는게 분명해 여기 누가 묻혀있는거지? 아 진짜? 누군가를 살려내려고 이러고 있는 거야. 석관 열어볼게요. 열면 까꿍 나오는 거 아니야? 아무것도 없는 거 같은데, 아, 있네, 아이네요. 왔어. 아, 자기 아들을 살려내려고 하나 보다. 어 아, 연막탄도 사용할 줄 아네요. 장난하냐? 너 지금 내가 얼마나 싸움 잘하는지 보여줄게. 하이에나? 칼리세타가 무덤 밖으로 도, 도망쳤다고 하네요. 아이, 진짜. 도망쳤어 어, 여기 뭐 먹을 거 있다. 잠깐만요. 먹을 것만 먹고 갈게요. 뭐. 아무리 매자이라고 해도 돈이 있어야 싸우거든요. 여기, 여기, 먹고 나갈게요. 여기 또 하나 더 있는데 하나 먹고 나갈게요. 아, 이거, 이거 빨리 깨야겠다. 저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자, 먹어주고요. 다 먹은 거 같죠, 이제? 안 먹은 거 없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깔끔하게 다 먹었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게 뭔가 좀 진행비가 있어야지 어... 경찰도 수사를 할수 있죠. 네. 저기 비밀 통로로 나갈게요. 근데 이집트는 왜 이렇게 풍뎅이 집착을 많이 하죠? 그 풍뎅이가 무슨 효과가 있나요? 풍뎅이를 넣어가지고 뭐 내장을 뜯어먹게 해서 미라 만드는 재료인가? 풍뎅이도? 어뭐 있다. 어 뭐야, 무슨 말이야? 아, 또 갔어, 아. 어어어어어어어어불어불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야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자, 얘랑 싸울 때는, 어, 장비를 좀 바꿔줄게요. 어, 도구주머니, 아, 어, 잠깐만. 도구에다가 화염탄 넣어주고요. 그리고 화살은, 어, 적용용 활로, 약탈자 활로 쓰겠습니다. 무기는 근접무기. 어, 이거 말고, 두통 해결사? 아니야아니야 아니야. 일단 이거 써. 자, 올라갑시다. 네. 자, 에 어디 갔어? 자, 일단 화살 보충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지? 야, 얘 진짜 귀찮다. 얘 도망가면서 싸우는 애구나. 딸이구나, 또. 따들이네요. 자, 이제 안 봐줘요, 아줌마. 불 던져주면 되지. 어 뭐야, 뭐야. 저기 있네. 이 아줌마 이짜 짜인 날게 하네. 연막탄에 숨어가지고 점점 이동하네. 어, 자 피해주고, 자 피해주고, 자 피하고요. 이 아줌마 보소. 아, 피해, 피해, 피해. 어, 근데 왔었어요. 이런 의식을 해서 아이를 살려낼 수 있다면, 주인공의 아이도 살려줘. 어, 일단 화살 먹어줄게요. 일단 화살 먹어주고. 어디, 가 어디 있어, 아줌마? 어, 뒤에 있네, 또? 언제 또 뒤로 갔대? 저기 있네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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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있네요. 야, 좀, 금 어디 에 있는 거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다. 꽤 멀리 있네요. 이렇게, 로 직진해주고요. 어, 저 피해주고. 피하고. 화살, 그렇지. 날아오는 방향 봤어. 방향 봤어요. 어. 한 번만. 아, 한대 맞았어. 저 위에 있네요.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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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Gods are already involved, and so you will find the same fate as all other trespassers—death by my hand. Ah, 맞추지 못하겠네. 그렇지. 헤드샷 한번 해주고. 저 HP가 얼마 없습니다. 아! 와, 겁나 짜증나게 하네, 아줌마. 야. 자, 무섭네요. 아, 빨리 마무리 해야 되는데, 이제. 이제 슬슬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이야? 칼리세트를 처치하기. 아! 아이, 좀 아줌마 좀 생각할 시간을 좀 줘요. 아이, 에 에이. 에이, 에이 그지 헤드샷. 자, 좀 어디로 왔습니까? 어, 저기, 저기로. 어, 귀신이야? 어떻게 저렇게 빨리 이동을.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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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네, 왕누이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시, 오십... 아, 자, 자, 자. 이쪽인 것 같은데. 그렇지, 한번더맞췄고 아, 아파, 아파. <laughs> 얼마 안 다네, 멀리 있으면은. 자, 또 어디론가 이동을 했을 겁니다. 자, 불빛을 찾아야 돼. 세누? 아, 세누를 부를 수 없네요. 아, 눈부셔. 하톰! protect me from this d e f i l e m e I have come only for you, 하이나! 어디 있는 거야? 이쪽 방향에 있는 거 같죠. 어, 어. 야야야야, 시간이 마아아 아, 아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 이거 높은 데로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요. 아, 여기 계시네. 아, 저 아래 계시네. 아래 있네요. 올라오세요, 아줌마. 일단 하이에나 잡아야 되나? 아 레벨 높아, 애이들 어. 자 올라가고요. 자 피해주고 다시 내려갔네요. 아줌마 어디 갔어? 어저쪽에 있다. 그렇지? 자, 올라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어, 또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서 이렇게 쏘는 거야? 어디 있어? 아줌마, 저건너 편에 있으신가? 아, 저 아래 있으시네. 요 아래, 아, 이거 하이엔 데이 아줌마 위치를 모르겠네요. 일단 잠깐 볼게요. 어, 저기 있다. 방금 화살이 저기서 날라왔어요. 저쪽에 있나 보다. 아 이거 아니었어 아니었어요. 어 저기 있다. 그렇지. 그렇지. 아 하이에나 올라온다. 하이에나가 올라오네요 위로. 이제 제가 화살이 없습니다. 화살 바꿔드릴게요. 화살을 어. 어, 사냥꾼의 활로 바꿔들고요. 저기 있다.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안 보여. 아좀 어디 있는 거야? 아, 저 아래 있다. 또, 또 저, 저기, 저기로 왔네. 아 진짜. 야금야금 내 피를 빼네. 어디에 있지? 어디 있을까요, 진짜. 아, 저기 있다. 환장하겠다 진짜 저기다 아아뭘 자꾸 쓰아 진짜 아 화살 쏘는 속도가 빠르면 안 되겠다 저도 화살 바꿔줄게요 아 짜증나게 하네 저 아줌마 스타일 짜증나네 어디 왔어 여기 있다 저도 연발 화살로 바꿨어요. 자, 연막탄 뿌려주고요. 어, 저기 있다. 아, 아, 아파, 아파. 따가워, 따가워. 따끔하네요, 아줌마. 어디 있나요? 어, 저기 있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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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요. 여기 하이에나만 조심하면 될것 같아요. 하이에나는 도망가네요. 아 힘들어. 아 임모탈 아. 님이한 개를 후원하셨습니다. 아네 감사합니다. 네 임모탈 케이님 감사합니다. 근데 네, 이 아줌마 좀 불쌍하다. 네, 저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로키피디 임모탈 케이입니다. 이 아줌마는 좀 불쌍하네요 나쁜 짓을 한다기보다는 자신의 아들, 딸을 살려내기 위한 그런 작업을 한것 같아요 자신의 딸을 살리기 위해서 이 모든 짓을 한것 같습니다 이해는 하지만 저는 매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와 진짜 한 편의 영화 같네요. 자 주인공이 뭔가 저 깃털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하이에나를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저 세상에서 두 딸과 만나길 바란다. 칼리세트. 두 아트 왕께서 당신을 인도하실 거요 이아줌마좀 불쌍하니까 어 여기 화살 제가 다 빗나간거죠? 이게 화살 다 먹고요 이 아줌마는 좀 불쌍하다 어 잠깐 하이나가하이나 하이나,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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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아니야 이 아줌마 불쌍하네요 자신의 아이를 살리려고 한 거니까 모안네 히켄 평생 피디 히켄 나 발모 아 <laughs> 히켄 나탈모겠죠 네, 잘못 쓰신 거죠 히켄 나 탈모죠 네, 히켄 나 발모가 아니라 자 나무 밑에 놔드릴게요 잘 가요 그리고 시체는 태워줘야죠 안 태워지네. 시체 는 여기다가 이렇게 횃불 떨궈 놓고요. 뭐라는 거야? 뭔 소리지? 어 여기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이쁘게 정리해 드리고 아 아니 아니 아니. 잘 가요, 아줌마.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비동기화를 하겠습니다. 퀘스트는 아직 많이 남았고, 장비 업그레이드는 아직 못 하고요. 다음, 그러니까 내일이나 아니면 이따가 제가 혹시나 새벽에 이거를 하게 된다면, 어, 그때는 전설로 템을 좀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약탈을 좀 해야 될것 같습니다. 군사기지 약탈을 좀 해야 되겠네요. 자, 좀 슬픈 퀘스트였습니다. 일단 여기서 비동기화를 해야겠네요.